남자 일부 단체전 팔 강.
이거 하고 있어요. 단, 개인전?
어?
개인전 안
개인전 하고 있다니까. 일 분만 일 부지.
예.
일 부는 개인전 하고 있어.
지금 호명하신 분들 중 여자 삼 부 송나리, 강혜수, 나현호, 김경수, 오은주, 변순정. 지금 호명하신 분들 게임이 가능하시면 본부석.
어.
예.
단체전 중고 이제 다 아니 그 말고 다 갔는데 삼십삼, 삼십이 다 안 갔나?
광고 받은 게 없는가?
니한테 줄때 번호 줘.
그 다 보냈다고 그래. 번호 적은 거 십삼, 십사, 일 탁 다 나갔다고.
아, 그래, 번호대로 다
예, 다 나갔어요.
남자 칠 부 본선 사 강 노정현, 주승민. 육 부 남자 삼 부 주현규, 이인성. 지금 호명하신 분들은 게임이 가능하시면 본부석 선수 대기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삼 부 사 강, 삼 부 사 강 좀 주시죠.
최
아이고. 네. 잠깐만. 이거 그 두 번째 박준호 주인철. 주인철이요? 네. 친구 한번, 친구 하나 한번 모시고 이따 가요. 성함이요? 이상호. 예, 예. 박인자 씨 왔고, 잠깐 앉아 계세요. 성함이요? 가방 나오. 에이씨, 가방 나오. 자, 오신 분들 다 뒤에 제가 불렀습니까? 박성학 씨, 예. 김병 씨, 이인성.
야, 저게 사부
여자 사 부, 남자 사 부 사 강 이정호, 이정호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탁 갑니다. 심판 한번 보시고. 주현규, 이인성, 동나리, 강혜수 삼십일 탁 갑니다. 심판 한번 모시고.
정호, 엘리트 김대훈, 진해동호회 주승영, 하늘타리 강정혜, 코리아 최선영,
상의가 습득됐습니다. 진행석으로 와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삼 탁, 삼 탁 가세요.
카파 해시 상의 진행석으로 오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나 몰라요. 성함이요? 체인태. 체인태 씨. 예. 저, 삼 탁 보냈어. 오 탁 갑니다.
장정현 스쿨 조경환. 지금 호명하신 분들은 게임이 가능하시면 본부석 선수 대기실로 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게임이 가능하시면, 게임이 가능하시면.
지금 호명하신 분들, 게임이 가능하신 분들 동서 선수
어떻게 단체전 계속 줄까? 단체전 줄까 개인 단체전.
대기실로 속해주시기 바랍니다. 차병규씨, 정금수, 조현재, 창원 동호, 강경자, 김영구, 변교영, 하영은, 박오파씨, 이경환, 이재희, 오선태, 조현민, 명품교실, 김대우, 이상호, 창원 동호, 강경자, 여자 이부 팔 강, 창원 동호, 강경자, 김영구, 차교, 정금수, 조현배.
그 저희 아까 오탁 했는데 육탁 쓰면 됩니까? 육탁. 네, 육탁 쓰세요. 예. 하시잖아. 한 분은 오셔야 됩니다. 이, 이 성함이요? 여기 대기하세요, 여기.
남자 이 부 단체.
단체전은 야, 육부.
남자 이부 단체전 팔 강, 변경태, 김승현, 나현지, 상위노동자 반회상, 신효진.
예. 일 분만 달려. 야, 단체전하고 개인전 분리해서 안 되니까 개인전만 달려. 개인전만 달려.
지금 호명하신 분들, 게임이 가능하신 분은
어, 여자 사, 오, 사, 오, 육 부는
왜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개념을 버려야 돼.
이제 막 나갔단 말이야.
그래, 알았어. 한 명이. 개문 전부 다 했어. 누님, 여 형님 좀 잡고 있어. 말 좀 못하게.
먼저 개인전만 다 했어. 이건 뭐고?
정해남 씨 어디 있어요? 정해남 씨, 식당. 신발 한번 보시고 식당.
도정의 조, 주승민, 여자 육부 결승 이상용, 조
단식으로 달려, 단식으로 자. 아, 시끄러워, 빨리.
서말닷되 닷대님 어디 계십니까?
안 계세요? 개인전만. 카메라 좀 보고.
아니, 일부러 하는 게 아니라.
저 주변님 조금 실수뿐이야.
아, 아, 고집이 좀 쉬워.
예. 예, 네, 됩니까? 방송에 그만 내버렸어, 그만.
아니, 결승전 할 때도 이야기해라. 저 걸어야 된다.
알았어요.
저, 전에 주택이랑, 주택에 직접 걸래?
내가 알고 있어. 아니, 알고 있다고.
전에 직접 걸으라고.
그 저한테 말씀하셔야죠.
양강도 교실 이상용 씨 어디 계십니까? 양강도 교실 이상용 씨.
하고 있다면서.
자, 내려오세요. 바로 게임합니다. 이십오 칠 타. 칠 타 가세요. 방금 이십오 타 가지 마시고 칠 타 가세요.
선생님,
촬영 촬영해야 되니까. 칠 타. 팔 타, 팔 타. 팔 타.
나, 나도 못 봤어.
아, 제가 턱 방송했어요?
뭐, 뭐, 뭐.
아니잖아, 방송은.
아, 아, 맞아, 맞아.
와, 나한테는 봐요. 이거 한 번만 실수하면 봐요.
안미수
맨날 찍는
그래도 유튜브에 올릴 만한 이런 거잖아.
열여덟 타.
유튜브에 올릴 만한 거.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와우.
자, 이십이 타.
와우.
한 오시고 이십이 타 가주세요.
나한테 물어보지 마.
오케이.
나한테 전화한 사람 물어보고 내가 몰라, 아무것도. 모르고 와서 진행하고 있는 거야.
아, 좀 이따 간다. 아. 아이고, 졸라가.